아, 이쪽 주변에 나온다 했는데? 아, 어디 계신 거지?
추위를 안 타는 남자가 있다고 해서 제작진이 찾아 나섰다.
저 사람 아니?
저 사람 같은데?
한겨울에도 하와이안 패션을 입고 있는 남자.
저분 맞는 것 같은데요?
맞아요.
저기 혹시 이재훈 씨 맞으신가요?
예, 제가 이재훈인데요.
찾았다. 오늘의 주인공!
진짜 살면서 추위를 단 한 번도 못 느껴봤다고 해서 저희가 취재차 나왔습니다.
아, 예. 저는 그 추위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.
아, 오늘 진짜 춥다고 뉴스에도 이게 보도가 될 정도로 추운 날씨인데.
아, 이렇게 따뜻한 날씨예요?
아, 그래요? 잠시만요.
예.
이거 혹시 지금 닭살 아닌가요, 이거?
아, 이거 제가 아, 닭살이 아니고 제가 이 <laughs> 피부가 조금 예민해가지고
예.
누가 봐도 추워 보인다.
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.
재훈 씨, 그럼 저희가 오늘 하루 내내 붙어 다니면서 추위를 진짜 못 느끼는지 취재를 해도 될까요?
예. 아이, 물론입니다. 전 진짜 안 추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인터뷰를 좀 해야 되는데.
아, 예, 그러면은 저기 저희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인터뷰 하시죠.
예. 아니요, 들어가지 말고 그냥 예, 여기서 그냥 앉아서 하시죠.
안 추우시겠어요?
아, 저희는 좀 따뜻하게 입고 와서 괜찮습니다. 아, 예.
야외 인터뷰를 하자니까 망설인다.
아, 나는 이거 모자도 좀 벗으셨으면 좋겠거든요.
네. 아, 모자요? 아유, 아, 잠깐만요.
예, 모자를. 잠시만요.
모자 안에서 핫팩이 나왔다.
핫팩 아니었나요? 이거? 핫팩, 아, 뜨거워.
이거. 아, 저는 이게 과자인 줄 알고 갖고 나왔거든요. 과자, 아이, 숨겨야지 해서 여기 모자에다 이렇게 숨겼는데 핫팩이라는 게 뭐예요, 근데?
예?
애드립이 영똥이다.
저 재훈 씨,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추위를 못 느끼게 된 거예요?
아, 제가 어렸을 적에 저기 길을 가다가 저기에 돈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.
네.
10원짜리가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돈을 주스러 이렇게 뛰어가지고 돈을 딱 주스려고 하는데 저희 엄마가 줍지 마! 하더라고요. 줍지 마! 줍지 마! 줍지 마! 줍지 마! 춥지 마라고 해가지고 제가 안 추웠습니다. 그때.
예?
내가 가서 머리를 쥐어박고 싶다.
아, 제가 이 초등학교 때 달리기 시합이 있었거든요. 네. 달리는 거 이거. 달리기 시합.
갑자기 뭐 하는 거지?
이런 달리기 시합을 하다가 이렇게 들어간다니까요. 제가 야, 1등으로 너무 신난다니까요.
생억지를 부리는 재훈씨.
<laughs> 재밌어요. <laughs> 너무 재밌었어요 그때.
지금 혹시 추워서 그냥 생쇼 하신 거 아닌가요?
아니요. 추위가 뭔지 모른다니까요 저는.
아, 그래요?
예.
아, 호랑이 또 하시나요?
야. 예? 아, 오락 좋아해요.
아, 이런
자, 이거 잠깐만. 예. 야, 이거 인형을 좀 볼게요 제가. 여기 게 좋은 거 같지 않아요?
여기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거.
지금 잠시만요.
예.
지금 이거 기계 온기 느끼려고 이렇게 끌어안으시는 거 아닌가?
아니요, 여기 보려고 이렇게 한 거죠. 아이, 무슨 그런 농담을 하세요, 제작진도 참.
아, 그래요?
아, 일단 들어가서 게임을 좀 해보시죠.
아니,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좀 더 걸어서 딴 데를 한번 이동해 보시죠.
예? 아니, 안에
예. 아, 딴 데, 우선 딴 데 가보시죠.
실내를 좀 들어가야 돼.
아.
거기를 한번 들어갔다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, 가게에서?
아니요. 뭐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
자꾸 실내로 들어가자는 재훈씨.
딴 데 가시죠.
아이, 자. 예.
욕하신 것 같은데?
어? 예?
마음의 소리가 나온다.
무슨 욕이요?
지금 아이씨
아이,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아, 근데 피디님, 이거 혹시 허리 둘레가 어느 정도 돼요?
예. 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30 몇인데.
아, 그래요?
네네.
제가 이렇게 감아보면 바로 알 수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잠깐만요. 잠깐만. 이게 한 34나.
이건 또 무슨 개수작일까?
예.
추워서 지금 저 안 드신.
아, 무슨 말씀이세요? 제가 허리 둘레 이렇게 재준다고 안 왔지.
안을 때 엄청 차가웠거든요.
예? 그럼 좀 화장실 좀 급해가지고 잠깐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.
아, 네네네. 아, 예, 다녀오십시오. 예, 다녀오십시오.
예, 좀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아, 언제 오는 거야?
가볼까?
잠시만요.
왜요?
빨리, 빨리, 빨리.
뜨끈한 국물에 몸을 녹이고 있네요.
죽지 마세요. 아, 상쾌하네.
저 재훈 씨, 그 저희가 죄송한데 그 오늘 촬영은 여기서 그만하고 저희가 내일 다시 찍으면 안 될까요?
예. 네. 예? 아, 오늘 찍은 김에 쫙 찍어야죠.
아니, 저 오늘 너무 추워서 저희가 제작진도 좀 대비를 안 하고 와서 내일 좀 따뜻하게 입고 저희가 좀 준비해서 좀 오겠습니다.
예. 아니, 오늘 이렇게 다 찍어요, 오늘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
아니, 오늘인데?
내일 찍겠습니다.
카메라 오늘 찍어야 되는데?
예, 가시죠.
자.
죄송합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
예, 근데 우리가 좀 빨리 왔죠, 오늘 좀 일찍 왔죠.
그쵸, 시간보다 빨리 왔는데.
예, 가보시죠 우선 오늘.
네.
아,
저기, 저분 아니에요?
잠시만. 잠시만, 재훈 씨.
예. 오, 반갑습니다. 아니, 잠깐만.
분명히 패딩을 입고 있었는데.
약속 시간보다 왜 2시간이나 빨리 오셨어요?
아, 저희가 차가 안 막혀가지고 좀 일찍 왔는데 잠시만, 저 아까
예. 네네. 예.
예.
아니. 뭐 보지 마세요.
잠시만요.
잠시만, 잠시만, 이거 찍으신 거 아니에요? 아까 이거 입고 계시고 딱 보여.
아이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. 어제보다 조금 추워졌다고 뭐 뉴스에서 하더라고. 나는 추운 건 모르겠는데.
예, 저희는 진짜 추워가지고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 오늘.
그 어제 찍었어야지, 이 양반아.
아닙니다.
오늘까지 찍으면 어떡해.
여차하면 내일도 찍을 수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니, 그러면 오늘은 뭐 어떤 걸 하면 돼요?
저희 제작진이 특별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.
아이, 또 뭘 준비했다 그래요?
재훈 씨한테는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한번 보시죠.
예.
저기 저희가 저기 욕조를 여름용
저기 뭐예요?
재훈씨, 당신 큰일 났어요.
그 욕조를 준비했어요.
아침 안 씻었어.
예.
저기서 딱 멱을 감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?
아, 그러세요?
잘 됐네요, 그러면.
예.
예?
<laughs>
잘 됐다고요.
가면 몇 살이에요?
나이 많습니다. 52.
네, 여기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호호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호호.
지금 좀 추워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웃겨가지고. 아 내가 여기 사람들 보는 데서 목욕을 하려니까 너무 웃음이 나네.
웃겨서요? 아유, 괜찮죠. 한번 들어가 주시죠.
누가 준비한 거야 이거까지?
저희 제작진이 선수 준비했습니다.
<laughs> 얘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?
네, 아니 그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.
아하.
예, 이게. 잠시만요. 뭐 하시는?
아니 미끄러워서.
물을 좀 빼시는 것 같은데 지금?
아니 미끄러워서 그래.
아, 그런 거죠?
어휴. 호호.
아, 예. 자,
어떻게 하면 돼? 이제 됐잖아 이제.
아, 아니, 목욕을 하시면 됩니다.
목욕을 하라고?
예. 앉아주시면 되는데.
아 이거.
잠시만요.
정신이 점점 나가는 것 같다.
아니. 너무 상쾌해요. 이렇게 목욕을 하니까 예.
상쾌하세요? 아, 잠시만요.
맞아. 예.
지금 빨개졌거든요.
예, 예.
닭살도 장난이 아니고.
아니 닭살이 아니고 물 알레르기가 있어요.
예. 아, 이게 좀 건강에 좀 해로울 것 같은데.
예. 안 외로워요.
진짜 괜찮으세요?
전혀요. 아 괜찮아요.
좀 정신이 좀 나가신 것 같은데. 저희가 그 선생님 한 분을 모셨거든요.
예. 선생님이요?
야!
예. 예.
야!
예.
야! 정신 차리세요.
예?
야! 선생님!
<laughs>
근데 선생님 안에 환자복을 입고 계시네요.
심각한데요? 네. <laughs> 아니에요, 데코레이션이에요.
확실히
아, 네,
네, 요즘
의사가 맞다.
알겠습니다.
더블로 입는 게 유행이라서. 열이 지금 한 39.8도 정도 되네요.
아니 몸에 원래 열이 많아요.
그리고 피부를 봤을 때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는 피부가 있어요.
예.
이 사람은 조금만 더 차갑게 만약 이렇게 하다 보면은 피부에 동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.
예.
아.
그리고 체질을 봤을 때
예.
요런 체질이군요.
아까 방금 맥을 잡으셨는데 어디를 짚으신 거예요?
여길 잡는 거예요.
예.
예?
맥이 여기가 강장강 많이 걸리거든요. 여기랑 여기랑 여기.
강장이. 아니 왜 환자복을 계속? 아, 예.
아닙니다. 접니다. 의사예요, 의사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의사가 확실하다.
<laughs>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.
아, 예.
네, 자꾸 헛소리를 하시는데 이게 또 시청자들이 봤을 때는 안 추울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아, 이거 뭐죠 이게? 오, 이거 얼음물 아닌가요?
잠시만요.
얼음물입니다.
잠깐만.
누가 봐도 의사다.
아니에요. 의사입니다. 예.
아니 선생님. 와!
잠시만요. 지금 좀 추워하신 것 같은데?
예. 아니요. 전혀 춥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
예.
자, 이런 분들 정말 추위를 끝까지 안 타시는지 반응을 한번 볼게요.
예.
이 얼음으로
네.
예.
마사지 일단 들어가면서 가만히 있으세요, 가만히.
예.
아니, 이 손 대단한 분이에요.
진짜
예, 의사예요, 의사.
선생님 왜 자꾸
상쾌합니다.
상쾌하시다고요?
예.
이게 제가 이게 연구 결과가 맞다. 이게 맥을 여기서 집었는데 틀렸다.
예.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죠?
선생님,
예.
그럼 저는 의사가 안 되죠.
근데 왜 환자복을 입고 계시죠?
저 의사입니다, 의사.
예.
언제 끝나는 거예요, 근데?
이거 얼음 다 드시면은 오늘 촬영 종료입니다.
예. 여름을요?
네, 지금 드시면 됩니다.
대단한 분이세요.
연기가 나오는데요?
맛있어요.
맛있으시다고요?
예, 아 정말.
추워 안 추워? 추워 안 추워? 추워 안 추워? 추워 안 추워? 추워. 추워 안 추워? 추워 안 추워?
자, 재훈 씨 지금 벌써 이거 들어가신 지 한 2시간이 좀 지났거든요? 와, 정말 대단하시네요. 예? 재훈 씨? 재훈 씨? 오, 잠시만 이거. 재훈 씨! 괜찮으세요? 재훈 씨? 오, 재훈 씨.
너무 추워요.
예?
집에 데려다 주세요.
너 이 새끼 이제 추우면 춥다고 하면서 살아라.